김치 볶음밥을 만들려고 합니다. 거기다가 스테이크를 더해서 제일 중요한 김치, 파, 양파, 그리고 스팸 삼분의 이 통, 그리고 스테이크 네 조각입니다. 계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노홀이라고 아주 매운 고추가 있습니다. 이것도 참 조금 넣고요. 그리고 후추, 그리고 고춧가루입니다. 양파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김치입니다. 일단 포도씨를 좀 두르고요. 환풍기를 좀 켜겠습니다. 그리고 김치가 들어갑니다. 파와 양파, 스팸을 넣습니다. 자, 그리고 밥을 소화합니다. 삼 인분입니다. 태국 고추를 넣겠습니다. 마늘이 들어갑니다. 어? 자, 지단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스테이크를 위해서 버터를 넣습니다. 아, 버터가 녹기 시작하는데요. 통마늘을 먼저 넣겠습니다. 자, 고기 들어갑니다. 자, 고기를 튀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를 넣겠습니다. 자, 지단이 올라갔고요. 자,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아빠가 잘라줘.
잘라줘야 돼요?
예.
이거 먼저 먹어봐. 먹어봐.
먹어도 돼?
음.
지단 엄청 잘했다. 엄마가 해줬어?
응? 뭐?
지단 되게 잘했다.
내가 했죠.
진짜 잘했네, 지단.
실력을 무시하네. 스테이크 엄청 맛있다, 이거. 야, 맛있잖아?
맛있어.
먹어봐.
지단 엄청 잘하지 않았어?
응, 응.
그치?
나보다 잘했어.
그니까.
응. 케첩 가져올까?
응, 내가 갖고 올게.
응.
음, 이 꿀술이었어?
어,
엄청 맵지? 입에 넣자마자 맵지 않아?
음, 매워.
맵지?
응,
내가 말했잖아.
어, 싱겁네.
싱겁지?
음. 음. 아, 매워. 오, 괜찮은데? 좀 싱거운데.
응, 맛있어.
음.
응, 맛있어.
응,
매워.
음, 아스파라스 바삭바삭하게 사각사각 맛있다. 우리 집 피클 최고다.
하나도 없어.
없어 이제 또?
응,
담아야 되냐?
응.
스테이크는 에이원 소스가 최고입니다. 음.
와, 너무 매운데?
그지?
응,
이거 마셔.
근데 맛있지?
응. 아, 이거 씹으면 안 되겠다.
응, 목구멍까지 매워.
음, 맛있던데. 어, 잘 만드는데? 내가 만들어도 맛있는데?
응, 맛있어.
고추가 김치가 아삭아삭하고 파맛도 나고 달걀 진한 맛도 나고 음, 맛있다. 근데 스팸 기름기가 있어 맛있고
노력하지 마.
매운맛을 좀 잡아준다. 이제
농평 평가하려고 애쓰는 게.
음. 평가를 좀 해야 돼. 예.
음. 왜, 왜 자기라고?
아니, 더 열라고.
음.
처음에 되게 싱거웠는데 음. 맛있는데? 스테이크도 <clears throat> 속이 조금 덜 익었는데요. 맛있습니다.
아, 추운데 또?
음, 케첩 들어가니까 맛있네.
어제 저녁 안 먹었어?
먹었어.
나는 다섯 시부터 배고팠어.
새벽?
음.
그렇게 일찍 일어났어?
우리 엄청 일찍 잤거든.
그런 거 같더라.
어, 근데 몇 시에 잤지?
한 여덟 시? 어머.
와, 이거 어떻게 다 먹었냐, 우리가?
엄마 물 좀 줄래?
잠깐만.
김치 볶음밥과 스테이크 잘 먹었습니다. 한 끼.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